나이가 들어 보이고 잘 감춰지지도 않는 부분, 생기도 조금 잃는 것 같고 이제 다른 샴푸 약간 못 쓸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 머리카락에서 비누향기 풍기면서 누굴 유혹하려 그래? <laughs> 안녕, 수박온니입니다. 어, 이렇게 앉아서 영상 찍는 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잘들 있었어요, 수박씨들? 어, 제가 지금 한 이 주 정도 해외여행을 갔다 왔잖아요? 지금 열심히 계속 편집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니 다녀오니까 피부가 장난이 아닌 거야. 까맣게 탄 거는 기본이고 얼굴은 진짜 거울 보면은 딱 보이더라고요. 막 주근깨, 기미 이런 거 엄청 올라와가지고 자극받은 게 딱 보여서 지금 한국 돌아와서 엄청 열심히 관리하고 있어요. 이제 여름도 다가오고 본격적으로 피부관리 그리고 몸매 관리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계실 텐데요. 근데 사실 피부랑 몸매 말고 진짜 상하면은 나이가 들어 보이고 잘 감춰지지도 않는 부분이 어딘지 아세요, 수박씨들? 요 머리카락. 이 머리카락을 보면은 어느 정도 나이가 조금 가늠이 된다는 거 다들 공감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카락이 어렸을 때부터 진짜 얇기는 했는데 이게 나이가 한 살씩 들수록 조금 더 얇아지는 것 같고 푸석푸석해지고 약간 윤기도 떨어지고 생기도 조금 잃는 것 같고, 머리카락 건강 잃으면 머리 기르기도 힘들잖아. 아시죠? 막 몸매 관리 엄청 열심히 하고 얼굴도 동안이어도 헤어케어를 잘못하면은 뭐 하나가 조금 빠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피부 화장품은 우리 좋은 거 많이 알잖아요? 크림 유목민이다 이런 얘기 막 하면서 진짜 나한테 딱 맞는 거 되게 많이 찾으러 다니는데, 근데 헤어케어 제품, 샴푸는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샴푸 사러 이제 뭐 올리브영이나 마트를 가요. 그러면은 일단은 어떤 게 나한테 진짜 잘 맞는 건지 모르니까 대충 거기 앞에 막 효능이 써 있잖아요. 그럼 이제 거기 앞에 서가지고 막 읽어봐. 어, 이거는 머리카락 얇은 용, 이거는 탈모에 좋은 거네? 이런 거 막 읽는 거 약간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막 돌아보다가 그냥 대충 필 오는 거 하나 구매해서 오거든요. 그냥 이렇게 대충 좋아 보이는 거 사서 써보는 정도지 완전 나한테 맞춤형으로 찾는 분들 많이 없으셨죠? 근데 여러분, 진짜 나한테 완전 딱 맞는, 내가 진짜 직접 백문백답하듯이 다 적어서 완전 내 맞춤형 tailored 샴푸를 구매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한 이유? 짠! 이 샴푸는 제가 유럽 여행 떠나기 전에 문진표를 싹 작성해놓고 다녀오자마자 받아봤는데요. 제품 구성은 이렇게 생겼어요. 박스를 열면은 이렇게 샴푸 본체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샴푸 펌프, 이 펌핑할 수 있는 요런 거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선 그냥 일반적인 샴푸 같으면은 제가 이렇게 완전 각 잡고 branded 영상을 준비하지는 않았겠죠? 몇 가지 설문해가지고 내 맞춤형 샴푸 구매해본 적 있는데 하시는 분들, 제가 알기로는 세 가지에서 다섯 가지 정도의 문항을 넣어서 받을 수 있는 샴푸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런데 이 웨이크미 샴푸는 이거 진짜 완전 맞춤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떻게 내 맞춤형 샴푸를 만드느냐? 일단 일 단계는 구매 페이지에 온라인 문진표 작성하기 이런 게 있어요. 그걸 들어가셔서 나의 헤어 상태를 진단하는 거지. 일단 나이부터 성별, 내 두피 타입부터 머리카락 굵기 이런 것들을 일일이 다 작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원하는 향, 그리고 내가 이 샴푸에 바라는 점, 뭐 moisture를 주길 원하는지 아니면 탈모 개선을 주기를 원하는지 이런 것들을 문진표를 통해서 하나하나 세세히 다 작성할 수 있어요. 솔직히 문진표 켜보고 이렇게 디테일할 줄은 몰랐거든요. 약간 할 때 귀찮기도 했는데 한 삼 분만 투자하면 돼요. 그리고 막상 이렇게 제품을 받아보니까 완전 내 맞춤형이라는 게 느껴져서 이제 다른 샴푸 약간 못 쓸 것 같은 그런 느낌? 일단 그리고 제가 또 인테리어 되게 중요시 하잖아요. 사실 저는 지금까지 샴푸를 이제 리필을 하면은 예쁜 샴푸병에다가 그 샴푸 본체를 이렇게 담아서 좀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게 그렇게 화장실 관리를 해왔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그냥 둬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우리 욕실에도 진짜 딱이고, 이렇게 샴푸를 봤을 때 숫자가 이렇게 다 적혀져 있어요. 이게 문진표에 따라서 각자의 고유 넘버가 이렇게 오는 거거든요. 이거를 레시피 넘버라고 하더라고요. 이 숫자들이 어떤 거를 뜻하는 건지 아래에 다 적혀 있어요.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샴푸의 기본 베이스 있죠. 클렌징, 컨디셔닝, 그리고 베이스의 밸런스 조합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요. 그 다음인 fragrance는 향의 종류, 무향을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굉장히 다양한 총 여섯 가지 타입으로 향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네 번째, 다섯 번째만 숫자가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저희가 문진표에서 이제 응답한 그 모발 특성의 고민 있죠. 그걸 기초로 해서 모발 케어랑 관련된 그런 효능 앰플을 처방해 주신 거예요. 약간 이렇게 영상으로만 들으면 살짝 복잡한 것 같기도 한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수박 언니만의 맞춤형 샴푸가 만들어졌습니다. 요렇게 설명서가 같이 동봉돼서 오거든요. 또 이거 읽어보는 재미도 있다. 당신은 혹시 이런 타입? 돌아서면 개기름. 너무한 거 아니야?
머리를 갓 감은 듯 보송보송하고 산뜻한 모발을 원하지만 금방 기름이 올라오며 떡진 머리가 되는 타입. 기름진 두피의 유분기를 잡아주면서 동시에 두피 케어도 함께하고 싶은 복합적인 타입이기도 합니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은 당신에게 아래와 같은 성분이 담긴 샴푸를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오늘 왜 샴푸 영상 준비했는지 아시겠죠? 이거 너무 탐나지 않아요? 지금 이게 제 거고 이거 육 번으로 시작하는 이게 딥바 샴푸거든요? 여보 일로 와봐봐. 여보 잠깐만 여기 앉아봐봐. 내가 지금 보낸 거 이거 한번 들어가서 해봐봐.
이게 뭐야? 맞춤형 샴푸?
여기 가서 나만의 헤어케어 제품 만들기 있지? 이거 한번 해봐봐. 여보랑 맨날 나랑 같은 샴푸 쓰잖아.
응.
근데 이제 여보가 이걸 하면은 여보 완전 맞춤형 샴푸를 할 수 있어. 내가 지금 먼저 해가지고 나는 내 거 왔거든? 너무 좋아가지고 여보 것도 하나 신청하려고. 이게 샴푸가 막 엄청나게 많은 경우의 수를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보가 이거를 설문조사를 하면은 그 안에 여보의 헤어 완전 여보 두피 이거랑 완전 딱 맞춤 샴푸를 살 수 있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기 라벨에 여보 이름도 써가지고 온다.
아, 그래?
염색은 얼마나 자주 하세요? 분기에 한 번. 나의 모발 고민은 모발 갈라짐인가?
이거 봐봐. 이렇게 고민도 완전 나랑 오빠랑 완전 다른데 나는 풍성하지 않은 모발이 고민인데 여보랑 나랑 같은 샴푸를 쓰면 안 된다니까? 여보는 머리가 많잖아, 그지?
음, 걱정할 거 없지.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설문조사 해가지고 나올 수 있는 샴푸 가짓수가 몇 개인 줄 알아?
몰라.
만 천구백오십구 개.
오.
쩔지? 그 경우의 수 안에 여보한테 두피에 맞는 게 오는 거야.
아, 레시피 넘버구나. 그러니까 이 넘버가.
어. 와, 진짜 샴푸 향 취향도 확실히 다르네요. 허브에서 느껴지는 약간 달콤한 느낌이랑 싱그러운 느낌 요런 게 조금 강조된 향기고, 뒷바는 이거는 부드러운 꽃향기 뒤에 스쳐 지나가는 약간 비누 향기 이런 거래요. 아니 머리카락에서 비누 향기 풍기면서 누굴 유혹할라 그래? <laughs> 사실 샴푸라는 게 하나 뜯으면은 온 가족이서 같이 쓰는 아이템이라고 다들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피부만큼 두피 타입이나 모발 타입 이것도 너무너무 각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렇게 맞춤형으로 나한테 완전 딱 맞는 나만의 샴푸를 선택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레시피 넘버를 통해서 샴푸를 구분할 수 있어서 뒷바랑 제 거 헷갈리지 않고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 요 가격, 이게 샴푸 한 통에 사백오십 밀리리터고요. 가격대는 삼만 삼천 원. 근데 또 제가 준비했죠. 그냥 영상만 딱 준비해왔으면 수박 언니가 아니지. 지금 더보기란에 링크 하나 적어뒀거든요. 수박 언니 웨이크미 콜라보 기념으로 특별 혜택을 준비했어요. 딱 이 주간만 무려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해왔거든요. 샴푸가 오래 쓰는 것 같으면서도 되게 금방 떨어져가지고 저는 지금 이 이 주 동안 한 다섯 개, 여섯 개 질러놓으려고요. 와, 오랜만에 약간 그루밍 제품? 뷰티 헤어 요런 제품 리뷰를 해봤는데 제가 유럽 여행 갔다 와서 완전 요즘에 그루밍 기간이거든요. 진짜 신경 써가지고 꼼꼼히 골랐다는 점. 우리 올해는 스킨케어 몸매 관리 말고 헤어케어까지 아주 전방위적으로 다, 다 돌려서 확실히 관리 한번 해보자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또 유럽 여행 브이로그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꾹 눌러주시고 수박 언니 그리고 웨이크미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안녕!